아따맘마 안녕하세요. 아따맘마입니다. 예, 오늘 또 북한이 미사일을 쐈다고 하죠. 야, 얘들은 진짜 웃겨. 막 배고프다 해서 쌀 갖다 줘, 뭐 귤 갖다 줘, 별별 거 다 갖다 주고 돈까지 갖다 바치고 말이야. 미국하고 엮어주려고 그렇게 애썼는데도 이렇게 한국을 공격하다니. 참, 이거 막 도와달라 해서 도와주면 막 기싸대기 다 도와주고, 야, 이 새끼야, 이거 이거밖에 못 도와줘, 이렇게 기싸대기 맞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아, 북한 말이 나와서 말인데 저도 한때 북한을 도와준 적이 있습니다. 아, 몇 년 전이지. 그래가지고 그 북한 어린이들이 막 굶어 죽어가고 있다고 호주에서도 막 북한 어린이 돕자고 어떤 단체에서 이제 북한에 두유 공장 세워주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아, 너무 어린이들이 불쌍한 거야. 그 아이들이 굶고 있다니 하면서 막 아, 난 또 내가 배고픈 거 못 참으니까 남들 배고픈 것도 잘 못 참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거금 오백만 오백 불 털어가지고 이제 갖다 줬습니다. 그리고 좀 있다가 북한에서 한국 무슨 어, 공격했대. 아씨. <laughs> 헛짓거리잖아, 헛짓거리. 아, 얼마나 열받은지 진짜. 아, 어, 나 맛있는 거 사 먹고 말이야. 나 어, 좋은 옷 사 입을 오백 불, 어, 저, 어, 그거 어, 벌벌 떨면서 어, 안, 안 쓰고 안 모은 내 돈 오백 불 갖다 줬더니 저렇게 돈 처먹고 말이야. 저지랄 하냐고. 아, 나 너무 열받아가지고요. 어, 그랬습니다. 그리고 돈 주고도 욕먹는 경우 참 많죠. 어, 여기서도 여기서도 몇 번 했었는데 길 길에 보면 거지가 많아요. 거지가 막, 막 달라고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또 막 누가 달라 그러면 불쌍해서 못 받, 그냥 못 지나가거든. 돈 줬어 내가. 그것도 막 동전 주는 것도 아니고 한 십 불 줬어. 그러니까 갑자기 거지가 백인인데 아, 참 뭐 이런 비웃는 얼굴을 딱 쳐다보는 거야. 아, 뭐 니까짓 게 뭐 아씨 니 옷이나 사 입어라 이런 뭐 어, 그런 그런 표정으로 니 거지 같은 게 나한테 돈 주냐 이런 식으로. 아 진짜 죽어도 막 그런 표정 받으니까 정말 아유 내가 미쳤지. 그리고 또 여러 번 했습니다. 돈 주고 막 뒤통수 까인 거. 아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, 뭐 자선단체, 엔지오 단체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하여튼 그런 거 유니세프 이런 거 그런 거. 딱 유니세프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하여튼 그런 단체가 많은데 저는 어려서부터 그 막 밥 굶고 이런 사람들 보면 못 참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막 어렸을 때도 하여튼 정기적으로 쭉 후원하고 호주 와서도 내가 막 가난할 때도 쭉 후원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하 뉴스에서 막 그런 게 터지는 거야. 이런 엔지오 단체에서 막 불쌍한 어린이한테 갈 돈을 자기들이 다 중간에 막 그냥 유용비로 쓰고 막 그냥 다 써버렸다고. 그리고 그렇게 융비를 안 써도 불쌍한 어린이한테 가는 돈은 뭐 아주 아주 극소의 퍼센트밖에 없다고. 아 그러니까 갑자기 빡치는 거야. 어 말이야. 나 그 불쌍한 어린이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말이야. 어, 어, 그 불우한 환경을 이겨내라고 내, 내 통장에서 꼬박꼬박 그냥 정기적으로 그냥 돈이 술술술 빠져나간 거 쓰린 속을 참고 그래도 그 불쌍한 어린이들 잘 되라고 돈을 어 내줬는데 그런 식으로 뒤통수를 치다니 와, 완전 바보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막 여러 번 나 내가 직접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아주 여러 번 그런 거 많이 봤습니다. 어, 막 우리 부모님이 어떤 사람이 사장사장해서 막 돈을 빌려줘, 막 너무 자기 형편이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돈을 빌려줬대. 줬는데 참 뒤에서 막 우리 부모님 욕하면서 막 비웃고 막 욕하면서 그 돈 막 떼먹을 생각한 거야. 그러면서 진짜 떼먹었어요. 떼먹고 나서 막 동네방네 욕을 욕을 하고 다닌 거야. <laughs> 와, 이런 경우 너무 진짜 허탈하죠. 아, 허탈하기, 허탈, 허탈함에 앞서서 그냥 인간에 대한 그냥 신뢰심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. 그리고 우리 남편도 막 진짜 어우 자기 돈 뗀 거야 생각 돈 뗀 거 다 모으면 지금 집 한 채 더 사고 남을 돈 뗐다고 말하, 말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돈 날 좀 주지. 어? 그 돈 날 좀 주지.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아 그냥 이거 달라고 너무 안 됐다고 그러니까 좀 해줬는데 나중에 뒤통수 치더라. 예, 그런 것 아주 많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, 사람들은 정말 뭐 착해지고 싶죠. 착해지고 싶어서 이제 남에게 선을 베풀면 이 선이 선으로 돌아온 게 아니라 막 뒤통수 치고 막, 막 바보 될 때가 많죠. 그럼 계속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. 예, 뭐 저는 뭐 어쨌든 불교 그리고 카톨릭, 기독교 이렇게 골고루 다니는 사람으로서 아, 뭐 달라고 한, 달라고 한 사람인데 주어라 이런 뭐 그런 그런 말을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뭐, 뭐 달라고 하면 줍니다. 그냥 주면서도 아 제발 이 돈이 그냥 바로 쓰였으면 좋겠는데 아 나는 모르겠습니다. 예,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. 이렇게 하고 주거든요. 근데 진짜 뭐 아, 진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? 말아야 되겠죠? 예, 그냥 그냥 나 하나 양심적으로 살고 그냥 나 하나 잘 살면 되는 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 기껏 뭐 북한에다가 어, 쌀 갖다 주고 한국의 쌀값이 막 그렇게 몇 배나 오르고 그런데도 쌀 갖다 주고 귤 갖다 주고 말이야. 돈 다 갖다 줬는데 미사일이나 쳐 쏘고 말이야. 참 그렇습니다. 예, 선도 받을 준비가 된 사람한테 베풀어, 적선도 받을 준비가 된 사람들한테 베풀어야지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세상을 예, 기독교 그 성경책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살아라. 참 어려운 주문이네요. 하여튼 예, 어처, 어떻게 지혜롭게 순결하게 살지 참 주, 어렵습니다. 어려워. 그렇습니다. 이상 아따맘마였습니다. 아따맘마.